안 되지? 시작됐나요? 아직 안 됐죠? 시작됐습니다. 아, 됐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가게 미니마켓 오늘도 알바생 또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은 이제 동사장님이 오실 거라서 제가 미리 또 사장님 오시기 전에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요. 오늘 저희가 미니마켓에서 보여드릴 제품은 에르노 패딩 그리고 토리버치 가방 명품전입니다. 사실 아시죠? 웬만한 좋은 패딩 한 벌 사면 10코트 안 부럽습니다. 왜냐면 이게 보온성 당연히 패딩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우리 격식 있는 자리라던가 아니면 출근길 매일매일 입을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 코트 10벌 사시는 것보다 이 패딩 한 벌 사시면 진짜 잘 입으실 거예요. 지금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 앞으로 1월, 2월, 3월 계속 쭉 추울 거예요. 패딩 한 벌 제대로 된 거 사셔가지고 올해뿐만 아니라 이제 내년, 내후년까지 입을 수 있는, 그것도 뭐 70년의 패딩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에르노 패딩으로 오늘 가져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2907님 안녕하세요. 에르노 보러 왔어요. 에르노 너무 새롭네요. CJ에서 에르노라니 라고 하셨는데, 그러니까요. 에르노 패딩을 저도 거의 많이 못 봤던 것 같아요. 뭐 이제 백화점이나 아울렛 가서도 겨우 어렵게 봤던 게 에르노 패딩인데 오늘 진짜 좋은 가격에 저희가 보여드릴 거예요. 특히 제가 입고 있는 여성용 정말 극소량밖에 안 남아있고, 이게 블랙 네이비 컬러인데 거의 뭐 블랙 컬러랑 비슷해가지고 블랙 컬러 원하시는 분들 요거 무조건 가져가시면 되겠어요. 지퍼도 와 진짜 우리 알잖아요. 좋은 패딩 입었을 때 이 지퍼가 진짜 부드러워요. 네, 끝까지 쫙쫙쫙 올라오고요. 일단 제가 여기 입고 있잖아요. 너무 따뜻해요. <laughs> 한겨울 한파 걱정 안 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에르노가 진짜 좋은 게 이게 딱 심플한 기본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나 에르노라고 딱 표시 안 하더라도 딱 이 고급스러움에서 에르노의 그 고급 명품 그 미가 뿜어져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남성용 왜 이렇게 없나요? 남편 사주고 싶은데. 그리고 와, 드디어 시작했다 기다렸어요 라고 하셨는데, 아, 남성용은 진짜 극소량입니다. 네, 요거는 지금 알렉스님이 입고 계셔요. 지금 진짜 극소량밖에 안 남았고요. 이건 좀 긴 사이즈거든요. 우리 남편분들 좀 짤뚱한 패딩 입으면 사실 엉덩이 부분 되게 시려워서 아, 그때 한 번 살 때 긴 거 사줄 걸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아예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에르노 패딩, 아우, 이게 너무 멋스럽잖아요. 그리고 저는 너무 가벼워요. 사실 우리 겨울철 옷 너무 무거우면 아, 몇 번 못 입거든요. 요거랑 요 그레이 컬러도 이제 극소량 또 준비가 돼 있다고 하니까 이게 그레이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블랙 네이비, 어두운 네이비 컬러라서 블랙 컬러 원하시는 분들 요거 두 가지 컬러로 가져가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 짧은 것도 살짝 보여드리면 이건 진짜 얼마 없대요, 사이즈. 이거 진짜 사이즈 얼마 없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있으실 때 가져가시고 제일 작은 거 S밖에 안 남아있다고 합니다. 남자 패딩은 에르노죠 라고 하셨는데 진짜 뒤에 약간 살짝 음각 로고 처리돼 있고요. 진짜 고급스러워요. 그러니까 패딩은 아시죠? 이런 퀼팅 패딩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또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냐면 이런 퀼팅이 약간 이렇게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쫙쫙쫙 되게 고급스럽게 박음질 처리 다 잘 돼 있고요. 일단 명품은 진짜 다르다. 남자 패딩 에르노죠 라고 하셨는데 여성 패딩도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제가 지금 이거 이제 블랙 네이비 컬러 입고 있는데 와, 진짜 열기가 너무 나가지고 <laughs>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고민하지 말고 들어오시고 이제 그레이 컬러도 살짝 입어서 한번 보여드릴까 봐요. 그레이 컬러도 여성용 진짜 너무너무 원했어요 하시는 분들은 살짝 이렇게 걸어놓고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놓고 요건 그레이 컬러. 아, 난 고급자요 라고 하셨는데 그레이 컬러도 되게 예쁘다. 그러니까 어두운 컬러 많이 갖고 계신 겨울철 옷들이 많잖아요. 밝은 색깔 컬러도 진짜 되게 희귀하고요. 이게 막 엄청 밝아가지고 추워 보이는 그레이가 아니라 약간 되게 어두우면서 되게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거든요. 입었을 때 몸에 약간 촥 감기는 느낌, 뭔가 안 입은 듯한 느낌. 이게 바로 또 에르노의 특징이잖아요. 겨울옷은 무거운 거는 진짜 손 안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패딩 어차피 한 벌 사실 거 이렇게 가볍고 기장감도 제가 163 정도 되는데 무릎 정도까지 딱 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 이제 겨울철에 딱 엉덩이 싹 가려주는 기장감, 그리고 가볍고 이게 막 허리 라인이 들어간 건 아닌데 되게 날씬해 보여요. 우리 좀 겨울철에 패딩 입으면 약간 눈사람 같아 보일까 봐 또 고민하실 텐데 날씬해 보여. 이것도 되게 날씬해 보이죠? 그리고 다 후드도 있거든요. 이것도 탈부착 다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릴 거예요. 이렇게 추울 때는 이렇게도 쓰시고 따뜻하게 이렇게. 예. 그레이 컬러 너무 예뻐요. 행복하자님 넘어왔어요. <laughs> 지난번 알바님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laughs> 좋아해 주셔가지고 또 나오게 됐는데 오늘 이제 동사장님이랑 함께 할 거거든요. 근데 에르노 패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미리 보여드리는 게 소량이 진짜 수량이 없대요. 예, 그래서 보셨을 때 미리미리 사이즈 있으실 때 선점하시는 분이 임자고요. 오늘 진짜 세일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 니트 패딩도 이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한 벌 누굴 사줄 수 있다면 <laughs> 요거 하나 골라줄 것 같아요. 할인율도 굉장히 높아요. 뭐 백화점이나 아울렛 가셔서 구매하실 수 있는 할인율보다 훨씬 좋은 가격으로 아, 남자 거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요거 정말 극소량 남았거든요. 저 요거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 사이즈 있으시면 요거 좀 가져가세요. 요거는 니트랑 안쪽에 패딩이랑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겉에서 봤을 때는 약간 니트 재킷인가? 되게 따뜻한 느낌을 주는데 안쪽으로 보면 보온성 진짜 너무 좋은 요 패딩 진짜 얼마 없거든요. 요거 진짜 강력 추천. 사이즈 있으실 때 가져가시고 그리고 이제 남성용 같은 경우에는 요거 알렉스 씨가 입고 계신, 동사장님 오셨습니다. <laughs> 알렉스 씨가 입고 계신 거 보여드리면 여기 안쪽에 따뜻함을 나타내는 게 이게 진짜 따뜻하대요. 예, 요것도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잠깐만.
와, 사장님 오셔가지고.
마이크 좀 찾게요.
<laughs>
우리 매진된 거 뭐 있어요?
5층에서요?
네.
남성용 짧은 거는 이제 스몰만 한 점, 두 점씩 남았고, 긴 거는 조금 남아있고,
제 방송이 끊긴다고 하시네요. 오.
그거는 방송 계속 끊겨요?
아까부터 끊긴다고. 오, 자꾸 끊겨요.
화이팅팅 뭐예요? 저희?
방송이 좀 끊기나 봐요. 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괜찮아요?
여기는 잘 안 나와.
사장님 등장하셨다고 넘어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선배님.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뒤로 갑니다.
<laughs> 뒤로 가겠습니다.
뒤로 갑니다.
예.
자, 지금 요거 남아있다고요? 아까 알렉스가 입었던 거 이게 패딩이랑 니트가 같이 겹쳐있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이거 양면인가? 아니지. 아니다.
양면 아니에요. 예.
근데 거의 안쪽에는 패딩, 바깥쪽에서는 니트로 돼 있어가지고 패딩만 입기에는 조금 너무 캐주얼한가, 내 나이가 조금 그런가 하시는 분들이 이게 안쪽이 너무 따뜻, 여자 것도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어.
맞아요. 되게 예뻐요. 그니까요.
이것도 되지 않나?
그레이는 한 개 남았어요.
헉! 여러분 하나 남았대요, 이 그레이 컬러.
<coughs> 그레이 컬러 하나밖에 안 남았대요.
와.
괜찮아요. 설진님께서 괜찮아요. 잘 나와요. 만약에 안 나오시는 분들이 와이파이 문제가 아니면 너무 많은 사진이 <laughs> 여러분의 핸드폰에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나도 요즘 그래. 너무 많은 동영상하고 사진이 있다 보니까 이게 렉이 걸려.
용량이
잘 안 돼요.
셀카 많이 안 찍으시지 않으세요?
네, 근데 이제 방송 화면 많이, 자료를 많이 받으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조금 정리하실 거 정리하셔야 돼요.
<laughs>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지금 뭐 보여드릴까요?
<laughs>
그거 네이비는 3개 남아가지고.
요거 네이비 보여드릴까요?
이거 네이비 3개. <coughs> 거의 얘 친구가 메인으로 할 거야.
네이비 컬러 3개.
난 힘들어요.
저 알바인데.
<laughs> 알바가 확실하게 일해야지.
<laughs> 알바입니다. <laughs> 지금 땀이 너무 나요.
알렉스도 알바로 시작했어요.
아, 진짜요?
그럼.
너무 존경하는. <laughs> 요거 네이비 컬러는 이제 3장 정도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에르노가 저희 가격이 거의 한 40% 정도 discount 된 가격으로 보여드려요.
맞아요.
그리고 에르노는 말도 안 되게 가벼운 사실은 패딩으로 유명해서 예전에 제가 그 백화점 이런 데서 VIP 그 컬렉션 많이, 쇼 많이 했었을 때가 있었어요.
네. 진짜 가벼워요. 네.
그때 신세계 트리니티 VIP 아예 그 브랜드에서 에르노를 처음 봤어요.
그때는 에르노가 뭔지도 몰랐었고 그때 우리나라 에르노가 이렇게 유명하지 않았을 때.
오.
근데 헉, 이게 뭐야?
이게 입은 거야?
너무 너무 놀라웠었어.
<gasps> 오.
너무 놀라웠었어. 그래서 왜 약간 정육점에 고기 걸듯이 패딩 걸려있는 그 잡지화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네.
그거 따라한 게 다 에르노 따라한 거야.
그러니까.
에르노가 원조예요.
갈고리처럼 이렇게 딱 걸어놨더라고. 너무 가벼워서.
그래서 저희 홈쇼핑에서도 사실은 그 갈고리 많이 걸어놨었어.
따라한 거야.
뭔가 가벼워 보이려면 무조건 그 액션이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맞아.
이게 남자 건데 저는 원래 남자 옷도 많이 입어가지고요.
와! 너무 예쁘다. 네.
요렇게
<gasps>
입으셔도 가격이 안 보인다고 하시는데 맞나요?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커플로 입으셔도 진짜 예쁘겠다. 예.
소매야 약간 뭐 걷으셔도 되거든요. 요렇게.
여리여리한 핏으로.
왜냐면 이 안에 여기까지 지금 패딩이 여기까지 들어가 있어요. 여기까지 패딩.
와, 패딩.
그래서 니트 왜 잘못하면 바람이 숭숭 들어오는데 가격은 구매하기 버튼 누르셔야 보입니다.
<gasps> 맞아.
구멍이 사실은 숭숭 들어가는데 그거를 다 패딩이 지금 막아줘서 요렇게.
와.
요거는 사실 요 앞에는 뗄 수 있어요. 뗄 수 있어요.
<gasps> 탈부착 되고요.
네, 탈부착되면 나 마이크.
그리고 후드까지 이렇게. 그리고 스트링도 다 조절 가능하세요?
이렇게. 알렉스 자켓은 어디서 하나요? 여기서 해요.
알렉스 자켓 여기 해요. 알렉스님이 입으신 거 요겁니다.
뭐? 알렉스 재킷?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입으셨더라고요. 요거.
맞아요. 이것도 요거 앞에 앞섭 뗄 수 있어요.
이게 제일 따뜻하대요.
이게 제일 따뜻해요. 안에 구스가 지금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말도 안 되게 가벼워요.
네. 9010.
그러니까 저 요즘에 옷 무거운 거 진짜 싫거든요.
<gasps>
비싼 것도 지금 됐어.
<laughs>
왜 나중에 우리 엄마들이 청가방 들고 다니시는지 너무 이해가.
에코백. 아.
옛날에 막 천으로 꽃무늬 100만 개 들어가 있는 가방 이런 거 되게 많이 들고 다니잖아요.
<laughs>
집에 막 좋은 거 있어도 이젠 제가 그래요.
맞아. <gasps>
무거운 거 다 싫어. 그래서 저도 겉감도 많이 따지게 되고 무게감도 많이 따지게 되는데 사실 거기에 최고봉은 에르노예요. 무게감의 최고봉은 에르노야.
초경량. 진짜 안 입은 느낌이에요.
그지? 그러니까 에르노랑 몽클레어가 사실은 경량에서는 선두주자죠.
예.
근데 몽클레어는 사실 가격이 너무 비싸요. 지금 뭐 한 150만 원에서 380만 원 막 이런 수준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여유 있으시면은 그렇게 가셔도 되는데 사실 에르노도 비싸요. 근데 에르노는 저희가 다행히 아주 소량만 거의 최대 40% 디스카운트를 받아왔으니까 이거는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예. 진짜.
그러니까 저 친구한테 욕 먹었어요. 바로 우리가 하기 전에 에르노를 남편 사줬대. 백화점, 야! 너 나한테 내가 그거 얼마 주고 샀는데 이러더라고요.
어떡해.
그래서 나도 내가 하는지 몰랐어.
아.
<laughs> 그랬거든요.
알면 말해줬지. <laughs> 네.
예, 이게 수량이 없어가지고.
아, 사이즈 있는 거 가져가시는 게 임자세요. 진짜 수량 극소량입니다.
그죠? 구스는 전부 다 가슴 솜털 90%, 깃털 10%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진짜 가벼워. 제가 이렇게 계속 들고 있잖아요.
말도 안 돼, 가볍죠.
진짜 가벼워요.
그러니까 에르노는 이렇게 드셔야 돼.
<gasps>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아.
옷걸이 무게가 오히려 정확하게 느껴져요.
맞아.
옷의 무게가 안 느껴져서.
예.
그래서 여기 고리 있잖아요.
맞아.
에르노 매장 가면 요 고리에다가 딱 걸어놔.
정육점처럼.
진짜 정육점처럼.
<laughs> 오, 지금 여성용 구스 블랙 네이비 1개 남았고 그레이 제가 입고 있는 컬러 3개밖에 안 남았다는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요쯤에서 우리는 가방으로 갑니다.
네.
가방 갈게요.
가방 가볼까요? 제가 하겠습니다. 네.
가방은 여기로 가요? 아니면 다 들고 와요? 감독님?
<laughs>
아, 진짜?
아, 어떠하실까요?
그럼 이 중에 제일 먼저 뭐 할까?
제일 패턴 요거.
패턴? 패턴 가져가.
제가 가져가 보겠습니다.
여기 있어.
아, 여기 있을까? 아, 여기서 할까 봐.
요즘에 이런 그 카메라백 또는 뭐 디스코백이라고도 불러요.
카메라 백. 예.
뭐 구찌니 뭐니 해서 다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를 썼을 때 좋은 점은 그냥 요 상태에서 굳이 뭐 뚜껑이나 이런 거 열지 않고 이 윗뚜껑을 열 수가 있어서 뭐 열고 하는 게 너무 편해서 뭐 기본이죠.
와, 진짜 가볍다. 예.
근데 사실 이런 미니백이나 카메라백 같은 경우에는 너무 큰 돈을 들이기가 조금 배 아플 때가 있어요.
맞아, 맞아.
뭐 이런 거는 비싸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해.
그치, 그죠.
근데 이런 게 비싸면,
요거 10만 원대더라고요. 할인 받으면.
그리고 아 진짜.
예. 19만 원대.
그리고 이런 거는 사실 여행 가거나 뭐 할 때 약간 막 쓰기 좋은 가방인데 너무 비싼 걸 쓰면 막 쓸 수가 없어.
맞아. 마음이 아파요.
막 구겨도 넣어야 되고 이만큼 넣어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사실은.
<laughs> 맞아요.
안 들어가는 것도 막 넣어서 구겨서 막 잠가야 되는데 너무 비싸면 그게 안 돼요.
<laughs> 그니까.
그래서 요거는 그냥 편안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블랙 컬러, 레드, 옐로우 컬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gasps> 색깔.
지난번에 저희가 토리버치 특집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는 모바일이랑 뭐가 해서 방송사고가 많아가지고 주문하고 싶어도 못 주문하신 분들이 진짜 많았었거든요.
이 제품. 와, 예.
맞아. 이 제품이 가장 그중에 반응 좋았던 거 겨우 다시 구해왔습니다.
이거 컬러 진짜 쨍하고 봄에 이제 봄나들이 가실 때 드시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예.
그죠.
요거 너무 이뻐.
장지갑 들어가나요?
오, 장지갑 정도 사이즈마다 좀 다르겠지만, 한번 이거 한번 넣어볼까 봐요.
장지갑 들어갈 것 같은데? 어디 갔어? 아, 저기 장지갑? 근데 저거는 장지갑 중에서도 엄청 큰 지갑이다.
엄청 큰 건데 거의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딱 맞을 것 같아요.
디귿자 지갑 있는 거는 거의 뭐 미니백, micro mini bag 수준이잖아요.
예. 요거는
사실 요즘 여기 끈 달아 나오잖아요.
맞아요. 요거 딱 요 정도 사이즈라는 거 대충 감안하세요.
한 김에 지갑 보여드리자. 한 김에.
<laughs> 주세요. 한 김에.
한 김에. 자, 디귿자 지갑은 거의 웬만한 미니백을 거의 뭐 대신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열려서 지퍼 공간, 지갑 카드 공간, 그 안에 동전 공간. 그래서 이 정도의 디귿자 지갑은 이 안에 핸드폰도 그냥 쑥쑥 들어가요.
오, 주세요.
여권도 들어가. 그래서 외국 여행 다니시는 분 옛날에는 이런 거 진짜 많이 들고 다녔거든요. 그리고 요즘에 브랜드에서 웬만한 지갑이 100만 원 다 넘어요.
맞아. 이것도 안에 돈은 없는데 지갑 가격만 해도 어마무시해. 아.
그리고 특히 이제 여자분들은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점심에 이제 뭐 사 먹으러 나가실 때 백 다 놔두고 요것만 달랑.
요것만, 요것만. 아, 예쁘다.
은행 갈 때 요것만 달랑.
예.
그래서 사실은 백보다 더 많이 보이는 게 지갑이야.
지갑. 여자들은 지갑 다 알아요. 예, 반지갑 보여드릴게요.
반지갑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러다 보니까 지갑이 거의 웬만한 핸드백 가방 가격까지 가요.
맞아요.
근데 지갑은 하다 보면 낡고 있다 보니까 바꾼다는 말이에요. 또 그리고 또 신년에는 또 새 지갑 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예.
요거는 디귿자형으로 완전 큰 장지갑.
장지갑. 요건 이제 반지갑.
그 다음에 반지갑. 반지갑은 미니백이 유행하면서 완전 유행하고 있어요. 근데 반지갑이 정말 어쩔 데기 없이 너무 몇 개 안 들어가는 걸로 끝나는 게 카드 3개 들어가면 끝나는 애들이 있어요.
오. 네.
이거는 이렇게. 그 다음에 지퍼 공간 2개나.
아, 수납 공간 짱짱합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동전 공간까지 있어요.
와, 동전까지.
네.
이거 사피아노 가죽이라 되게 튼튼하더라고요.
요즘엔 동전 뭐 넣지 여기다가? <laughs> 그래서 이런 가방은 좀 가격 저렴하잖아요.
<laughs>
블랙하고 지금 요 베이지 사피아노 가죽으로 돼 있는데 이런 거는 골프 많이 다니시는 분들 골프백에 비싼 장지갑 넣지 않습니다.
아. 어머머머.
그냥 요런 거 만만한 게 있어야 돼요.
14만 원대입니다. 이 반지갑이.
예. 그리고 미니백에 이런 거 만만하게 쓱 들어가야 돼요.
아, 예쁘다.
요런 거 너무 괜찮아. 지갑은 저희가 명품 방송하면서도 참 못 구해오는 게 지갑이거든요.
실용적이에요. 수량이 없어서.
뭐지? 지금 반지가 블랙 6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헉, 브라운은 14개 남았어요.
우리 그 다음 뭐 할까요?
클러치?
클러치?
아, 요거? 아, 요거 MD님이 픽하셨던데. 네.
이게 거의 뭐지? 그 토리버치의 시그니처죠.
시그니처.
시그니처.
로고가. 더블 T 로고. 이렇게 딱 고급스럽게 있고요. 안쪽에 열면 이렇게 이게 전 좋았던 게 자석으로 이렇게 딱 찰싹 이렇게 붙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수납 공간 되게 상당해가지고 여기 웬만하고 다 이렇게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지퍼도 있고 자석 찰칵.
그다음에 지퍼 공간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좋은 게 뒤에
아, 뒤에 진짜 속 시원하게 <laughs> 벌려져서.
뒷공간. 의외로 진짜 좋은 명품들이 좀 불친절한 백들이 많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핸드폰을 전화 올릴 때마다 이 뚜껑을 열어야 되잖아요.
아, 너무 귀찮아요.
그러다 끊겨. <laughs> 그러다 끊겨.
<laughs>
근데 이렇게 막 이 공간 사실 되게 필요하거든요.
쏙, 그럼요.
쏙 들어가는 거.
그리고 이게 어깨 안 아프게 가죽으로 이렇게 덧대는 센스까지 이렇게 드셔도 되고, 이 끈은 탈부착 돼가지고 클러치로.
아, 그렇다. 맞다, 맞다, 맞다.
클러치로. 한번 들어주세요. 클러치로.
그러니까 패딩 같은 거 입고 다니면 사실 어깨 메고 막 흘러내리고 막 그러는 게 있어요. 근데 요거는 끈이 요렇게 탈부착이 딱 돼서, 아니 희한하게 클러치를 따로 돈 주고 사는 게 그렇게 아까워요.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투인원 같은 느낌. 하, 저도요.
몇 번 들겠나 싶어 하면서 맨날 못 사는 게 클러치란 말이에요.
오, 딱 클러치 됐다.
근데 의외로 또 어느 순간에 클러치 둔 친구를 보면 아, 또 요거 맞아, 그게 나와요.
<laughs> 아, 이거.
근데 요거는 딱 정말 누가 보더라도 억지로 클러치가 아니라 제대로 클러치예요.
딱 클러치다.
딱 클러치예요.
와. 정말 가벼운 30만 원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죠? 이런 클러치 얇은 애들은 저는 운동할 때 왜 운동 가방들이 이만하잖아요. 운동 가방 들고 또 백 메고 그러면 되게 복잡스러워요. 그래서 이런 얇은 클러치들은 그냥 운동 가방에 쑥 넣어버려요.
맞아요.
그리고 네, 괜찮더라고요, 되게.
괜찮다. 예.
그리고 에코백 같은 거 왜 뭐 백화점 가시거나 장 보시거나 그러면 또 백이죠. 그럼 그 안에 그냥 쓱 넣어버려요. 클러치는 약간 그런 용도가 편하더라고요. 예.
딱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용도예요. 근데 끈도 있으니까 뭐 이제 격식 있는 자리 가실 땐 요거 이렇게 착용하셔도 되고.
맞아요, 맞아요. 그쵸. 이게 워낙 유명한 아이템이라 여러분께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시그니처.
오늘 방송이 자주 끊긴다는 분들이 너무 많아. 파이팅팀부터 9038님, 7074님, 9땡땡9님, 뭐지, 뭐지, <laughs>
이제 알렉스님 없다고 유유. <laughs> 네.
뭐지. 알렉스는 지금 쉬고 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지난번에는 제가 쉬었거든요.
맞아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요거 갑니다. 요거는 제가 샘플 테스트 했던 거예요.
저도. 이거.
아, 진짜?
네, 사진 찍어서 올렸어요.
이것도 유명하죠, 이 아이템이.
너무.
근데 이 아이템 좋은 거는 물론 끈도 탈부착돼서 이것도 클러치가 가능하고요.
네. 블랙 컬러.
옆 공간이 좀 넓어요. 그래서 안이 이렇게 돼 있어요.
와,
앞에, 그러니까 웬만한 핸드백 두 개 붙여 있는 거랑 마찬가지. 그 다음에 뒷공간 보시면 여기에 또 카드랑 이거 집어넣는 공간, 이 공간이 또 있어요.
쫙쫙 벌어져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지퍼 공간이 있어요.
오, 오.
그래서 좀 가까이 갈까? 이게 이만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옆이 아코디언처럼 벌어져 있어가지고 여기도 웬만한 가방 하나, 여기도 웬만한 가방 하나.
와, 거의 두 개 느낌.
이 공간 되게 많죠. 지퍼 공간까지.
근데 끊기시는 분들은 한 번 나갔다가 들어오시면 좀 괜찮을 수 있어요.
잠깐.
예.
여기가 뭐 잘 안 되나? 아니죠.
그러게. 저번 주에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어떡해.
아이고, 한번 접속이 안 되시면은 한번 나갔다가 다시 한 번만 들어와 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연결이 좀 안 좋나 봐요. 아이고, 클러치 예뻐서 보고 있는데.
뭘까? 아니, <laughs> 토리버치랑 우리랑 뭐 악연 있나 봐.
아니, 여러분 나가시면 안 돼요. 저희가 오늘 진짜 최대 뭐 41% 토리버치 가격은 오늘 너무 좋거든요. 아유, 그러니까 갑자기 <laughs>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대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뭘까? 어떻게 해야 돼요? 왜? 그러니까요.
응? 어쨌든 예. 블랙 컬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거.
네. <laughs> 선배님이 예.
아, 진짜?
<laughs> 어떻게 어떻게
어떡하면 좋아? 잘 되시는 분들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다 모바일.
<laughs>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어떡하지? 저는 잘 돼요 하시는 분들 좀 반갑게 제가 보겠습니다.
<laughs> 와.
아, 요 백은 제일 작아요. 오늘 백 중에 제일 작아요. 아까 크기랑 비교해보면 요래요. 제일 작은 미니백인데 진짜 많이 보여요?
네.
이게 앞 뚜껑 뚜껑이 두 개예요. 앞뻥 열렸을 때 이렇게 여기 이만한 공간, 그러니까 웬만한 아까 큰 지갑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와.
여기가 지금 이렇게 카드 공간, 그 다음에 지퍼 공간, 그 다음에 또 앞에서 또 이만큼 공간.
네. 네.
그 다음에 이 뚜껑을 열잖아요. 그럼 여기에 또 하나의 공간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엄청 많아요.
뒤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뒤에 이런 공간.
진짜 수납 왕이다.
1467님 처음입니다. 잘 보입니다.
<laughs> 아, 감사해요. 잘 보인다는 댓글 좀 <laughs> 남겨주세요. 저희.
다시 보여달라고 하셨어요.
블랙 컬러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어느 정도 수납력을 보여드릴 수 있는, 일단 휴대폰이 그대로 통째로 들어가니까 휴대지가 뭐 립스틱 이런 거 웬만한 거 다 들고 다니실 수 있고요. 수납 공간 분리가 잘 돼 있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이게 제 휴대폰이거든요.
헉, 엄청 크시네.
겔텐이면 되게 커요.
예.
근데 이게 다 들어가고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
한번 넣어볼까 봐요. 쏙 들어. 어머. 와.
그 다음에 뒤에도 이게 너무 편안하게 잘 쑥쑥 들어가고, 이거는 만능인 것 같아요.
쑥쑥쑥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이 가방은 작은데 진짜 공간이 잘 돼 있어.
알짜요. 알짜배기 가방이에요. 이렇게 넣어서 수납 공간 되게 좋으니까 이렇게 쓰시고.
브라운은 다 매진됐대요.
헉! 블랙 4개 남았대요.
브라운은 다. 블랙은 4개만.
블랙. 예. 블랙 컬러는 진짜 이거는 꼭 가져가세요.
예, 뚜껑만 열면 끊긴다고.
끈도 있고.
뭐야, 오늘 너무 많이, 뭐지?
뭐야, 너무 아쉬운.
어떻게 우리?
<laughs> 대박 날려나 보다. 예. 안에 카드도 이렇게 다 넣을 수 있는 이 수납 공간도 다 있거든요. 그래서 뭐 카드 지갑 따로 필요 없으신 분들은 여기다 카드, 뭐 교통카드나 뭐 이런 거, 주민등록증 이런 거 넣고 다니시기도 되게 좋아요.
자, 이제 좀 큰 가방으로 갈까 봐요.
큰 가방 가볼까요? 네.
좀 큰 가방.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laughs> 오늘 대박.
괜찮아.
<laughs> 너무 실용적인 가방이라고.
자, 예, 토트백이 지금 이렇게 지금 돼 있어요.
방송 보러 오신 분들이 많아서 끊기는 것 같다고 이제 하시네요.
진짜요? <laughs> 자, 지금 요 토트백이 지금 요 칼라랑 요 칼라랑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메인 공간이 이렇게 넓고요.
정말인가요? <laughs> 블랙이랑 브라운 컬러.
이게 여기 안에 뭐 안 넣어도 되는데 딱딱하네. 어쨌든. 그리고 양옆에 지퍼 공간이 있어요.
헉!
양옆에.
어머, 이게 다 수납 공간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토트백이 매번 다 지퍼만 되는 게 아니라 여기는 그냥 쉽게 열고 꺼낼 수 있는 거, 양옆에. 이건 또 엄청 유명한 거죠.
이 디자인.
토리버치에서 되게 인기 많은 아이템이에요.
맞아요. 베스트셀러. 진짜. 이거 예쁘다고 0440님. 가방 어떻게 사시냐면 모바일 앱 들어오셔가지고 원하시는 거.
들어오셨으니까 여기
<laughs> 맞다, 들어오셨다. <laughs> 원하시는 거 딱 고르셔가지고 장바구니 담아서 결제하시면 됩니다.
들어오셨어.
이제 좀 보기 편하신다고 코코님, 다행이에요.
아, 진짜? 두 분이세요, 두 분.
자, 요거.
자, 그렇게 지금 토트백이 들어가고요.
요거 컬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백 중에 가장 큰 거.
제일 큰 가방.
오늘 백 중에 제일 크고 토리버치 거의 뭐 이것도 토리버치를 되게 유명하게 만들어준 가방 중에 하나예요.
슈퍼백.
이거는 아니 신문지를 너무 많이 넣으셨는데 안이 오렌지예요.
아, 신문지를. <laughs> 이게 포인트.
신문지 <laughs> 너무 많이 넣으셨어.
뺄까 봐요.
그래, 이게 너무, 왜냐하면 이 오렌지가 안 보이다니, 이렇게 이쁜데.
빼자, 뺄까요? 그게 메인인데, 예.
그죠? 그래서 이게 오렌지가 이렇게 이쁘죠?
아, 진짜 예쁘다. 반전 매력.
근데 가운데가 쿠션감이 약간 있게 해가지고 여기 노트북 쓰시는 공간이라서 이거는 약간 회사에 노트북 들고 다니시는 분이나 작가분들이 정말 진짜 많이 드세요.
아. 보부상들. 네, 짐.
진짜 많이 드세요.
기저귀 가방으로도 많이 쓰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짐 많으신 분들은.
예. 파이팅팅님이 아까부터 계속 안 나온다고 막 속상해 하셨던 분인데 안 끊기고 이제 잘 나온다고.
다행이다.
예.
지금
근데 다 이제 안 끊긴다는 분들이 너무 예, 그러긴 하세요.
이제 반 이상 되신 것. 자, 블랙 컬러도 준비가 돼 있고요. 안쪽은 역시나 이것도 반전 매으로 베이지로 이렇게 안감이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또 분리해서 수납하실 수 있는 이게 지퍼 형태로 된 것도 있기 때문에 예, 컬러 이제 색깔 골라보시면 되는데 이거 진짜 무게감 물어보셔가지고 괜찮아요. 가벼워요. 여기 노트북 같은 거 다 놓고 다니셔도 돼요.
<laughs> 잠깐 뭐 떨어뜨린 것 좀 주고.
<laughs> 아, 지금 사장님을 제가 너무 힘들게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잠깐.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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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제 큰일 났다, 이제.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이거는 소개 안 해드려가지고 오렌지가 있는 게 너무 예쁘나 다 우당탕 쏟을까 봐 무서워 죽겠네.
<laughs> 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된답니다.
아이고야. <laughs> 자, 이제 이제 다 이것만 보여드리면 다 되는 거예요.
<laughs>
이 오렌지가 너무 예뻐서 끈은 다 또 탈부착이 돼요.
아, 예쁘다.
너무 예쁘죠? 뒤에 이렇게 공간 크게 있고 이건 좀 납작한데 가죽이 워낙 슈렁큰 가죽이라 부드러워서 이렇게 잘 벌어져요. 그래서 여기에 또 카드 공간 자자작이죠.
오.
자자작 있고 이렇게 딱. 그래서 요거는